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김해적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BP1200이라는 뜻의 게임입니다. 공포게임이라고 해서 일단 해보는데 어떤 게임일까요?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주의, 이 게임에는 일부 심장에 좋지 못한 연출, 아, 개 같은 거 갑툭튀가 있다는 거잖아. 그럼 옛날 옛적 어느 곳에 할아버지랑 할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. 지금은? 뭔 말이야 그게? 지금은? 어, 뭐야? 모연북부 모모카와산 등산 시작 후 8시간 경과. 야, 그러면 8시간 동안 등산하다가 길 잃은 거야, 이 새끼? 아니, 아, 이거 뭔 소리야. 아, 나 이 소리가 너무 싫어. 어, 뭐야. 바로 세이브를 할 수 있네? 모모타로의 전설은 다양한 패턴이 있으며 그의 출생지로 추정되는 곳도 몇 군데가 있다. 여기도 그중 하나지만 관광지가 되진 않았고 무단으로 들어간 나 말고는 아무도 없다. 이 산은 산기슭에 마을이 생기기 훨씬 전부터 금족지로 지정되어 오랫동안 사람의 발길이 없었다. 삼림자원을 탐내는 업자부터, 아, 이거 바람소리 개크네 진짜. 들어가는데 허락을 받지 못했다고 하네요. 그런데 왜 들어가는 거야 그럼? 출입 금지의 이유는 알 수 없다. 처음엔 모모타로와 관련된 전설의 땅인지라 그럴 줄 알았는데 산기슭의 마을에서 그런 얘긴 듣지 못했다. 옛날부터 그랬다. 그 이상은 아무도 모른다. 곰이 이유라면 좀 무섭지만 사람의 맛을 기억하지 못하면 저쪽에서 인간을 경계해서 공격하진 않는다고 들었다. 어쨌거나 수백 년 동안 아무도 들어가지 않는 산이다. 아, 그럼 왜 들어가? 그런 데를. 왜 들어가는 거지? 아유, 길이 너무 어려워. 일단 왼쪽에 법칙이니까 왼쪽으로 쭉 갑시다. 무언가 있을 거야. 좆됐다. 아무것도 없다. <laughs> 위로 가야 되나? 응? 뭔 말이지 이건? 뭔 얘기야 그게? 아, 뭔가 약간 이런 풀숲 들어가면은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포켓몬스터가 생각나. 뭐야? 깜짝아. 어?
누구세요? 아, 뭐 이렇게 복숭아 얘기만 해! 옛 이야기 중엔 복숭아가 아니라 상자가 흘러온 얘기도 있다. 또한 복숭아나 상자랑 복숭아랑 뭔 상관? 어? 아, 복수 아까 뭔 큰 소리가 나지 않았어? 아, 나 여기 빨리 여기서 나오고 싶어. 아니, 8시간 동안 있었으면 구조대도 안 오나? 뭔 소리지? 아, 난 소리 갑툭튀를 되게 싫어해요, 저는. 어! 이거 뭐야? 휴지가 있냐? 아, 그리고 눈이, 야, 이거 설마 쿠네쿠네는 아니겠지? 야야야, 저기, 저기, 얘들아, 저기, 얘들아, 얘들아, 지랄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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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마, 얘들아, 얘들아. 헐. 헐. 쿠네쿠네 맞았네. 쿠네쿠네가 왜 있어, 저기. 야, 아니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게임을. 꺼지지도 않아, 이씨, 개 같은 거. 이 개 같은 게임, 이거 미친 게임 아니야, 이거 왜. 아, 너무 뜬금없지 않냐, 쿠네쿠네는? 나 어딜 가도 죽나봐. 아, 어딜 가도 죽을 거면 왜 만들어 놓은 거야? 아, 맞다. 보면 안 되는데. 얘들아, 미안해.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야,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냐, 근데? 이 개 같은 쿠네쿠네 새끼들.